장사는 들이대고 뭐 체에 부담 가고 사람 시재니 뭐 사람 인건비 타산 안 맞고 그러니까 그만두는 거죠.
막막하고 좀 불투명한 것 같기는 해요. 상반기를 써봤는데 그 서류 전형에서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공기업이나 사기업이나 준비하면서 인턴 같은 것도 하고.
네, 정치권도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이 대통령 아주 고공 지지율을 콘크리트 같이 지지하고 있었는데 점점 떨어지더니 뭐 육십 퍼센트대가 무너졌다가 다시 회복하는 이런 어려운 상황에 빠지지 않았나라는 걱정이 들고요.
네. 네.
이 조금 뒤인 두 시부터는 당정청이 이 경제대책, 고용대책을 논의하기 위해서 회의까지 연다는 소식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한 시간 뒤에. 네.
자, 오늘 그 현근택 더불어민주당 부대변인, 어, 나와주셨고요. 계속 이야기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대변인, 오늘 휴일인데도요, 이 여당과 정부 청와대 이 고용 쇼크 대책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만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자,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아직 일단 뭐 열리진 않았는데요. 대충 예, 대략 예상해 보면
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내년도 예산에 실업 관련 예산을 얼마나 반영할 것인가. 올해 정기국회 예산 반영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마 추가 경정 예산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일자리 관련된.
음,
그다음에 그동안 아마 우리 일자리 관련된 예산이라든지 아니면 공공 일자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투자를 해왔는데요.
한 오십사조 원 정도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에 대한 네네.
직간접적으로 쓴 예산이.
네, 점검을 할 것 같습니다. 예산에 대비 효과가 있느냐. 결국은 이제 돈을 썼으면 그에 대해서 점검을 해야 되잖아요. 이게 과연 제대로 집행이 되고 효과가 있었느냐.
네.
이, 그런 걸 점검할 것 같고요.
네.
지금 또 일자리가 이게 확 이게 줄었습니다만 이게 보면 약간 양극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졸 사무직은 굉장히 늘었어요.
음.
늘은 뭐 이십만 명 이렇게 늘어, 수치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많이 늘었는데 고졸 기능직이 많이 줄고 있단 말이에요. 어찌 보면 이제, 어, 일자리, 그렇죠.
없는 분들이 더 어려워지는 거 아닌가요?
일자리 자체에도 이제 양극화가 생기고 있는 거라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좀, 어, 보완을 할 것인가.
네.
그러니까 대졸 관리직이 늘었다는 거는 아무래도 보면은 공공 일자리라든지 대기업들의 일자리들은 그런 대로 좀 이렇게 되고 있는데, 아, 무슨 식음료란 식당이라든지 우리가 숙박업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뭐, 뭐 저기 중소기업이라든지 이런 데 일자리가 많이 줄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아마 대책을 좀 마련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지난주 목요일 날이었잖아요.
네. 네.
이게 사상 최악의 고용 실 사태다. 이렇게 나왔을 때 정부 여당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원인을 좀 따져봐야 되겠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게 저 경제 문제가 워낙 어려우니까 네. 쉽게 알아보기는 어려, 어렵긴 하죠. 근데 이렇게 하다가는 계속 고용 절벽 나올 거다라고 언론도 그렇고 학계에서도 계속 지적의 이 목소리가 많이 나왔는데 이게 지금 원인을 지금 따져보겠다는 게 어떻게 쉽게 납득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네. 그러니까 원인을 따져볼 필요는 있고 이렇게 휴일에 뭐 그 정부 여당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굉장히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하지만 좀 근본적인 문제는 그 정책의 방향, 그러니까 지금 그 최저임금 급격한 인상으로 대표되는 그 소득주도 성장이 과연 옳은 방향이냐,
네.
네.
음.
이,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한번 검토를 해봐야 되겠죠. 최근에 그 문 대통령께서 그 일자리 수석하고 경제수석을 바뀌, 바꿨잖아요.
네.
그렇죠.
그건 분명한 메시지잖아요. 이게 통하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까?
음.
그렇지만 소득주도 성장을 계속 한다고 하니까 이게 어떤 메시지인 거지?
네.
하고 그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저희가 그 보도를 보면 한번 그 우리 장하성 그 정책실장이 그 사표를 냈다가 아니라는 이제 소동이 한번 있지 않았습니까?
네. 있었죠.
근데 또 실제로 그 여권 얘기를 들어보면은 한 두 번 정도는 그 장 실장이 또 사의를 표명한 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마 청와대에서는 그 만약에 장 실장을 물러나게 하면은 마치 그 보수 언론이라든지 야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기득권층이라든지 이런 분들의 그 정치적인 공세에 밀려가지고
네.
음.
정책을 바꾸는 거가 되니까 그거는 용납할 수 없다 아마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거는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그 사회 기반인 경제 정책 전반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그, 아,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본적인 문제, 정책의 방향, 이걸 한번 재, 예, 예, 재점검을 할 필요가 있다고
소득주도 성장이 옳은지. 네.
자, 부대변인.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약간 회복이 되긴 했습니다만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졌잖아요. 물론 이제 그것도 굉장히 높은 수치긴 하지만 이 워낙 높았기 때문에 급격한 하락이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고용지표가 최악의 이 상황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게 고용이 어렵고 경제가 어렵다 보니까 대통령 지지율이 정말 급락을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가 돌아가는 건데 이 책임을 좀 여당에서 느끼고 있는 건지 궁금해요.
사실은 이제 이 고용 지표는 이제 최근에 발표된 거고요. 그 전에 국민연금 문제, 예,
네.
음.
비엠더블유 뭐 그 콜 문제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뭐 대입 제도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있었는데요.
대응하는 거죠. 네.
뭐 고용 경제 문제가 가장 중요한 건 누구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지금 저는 근데 그거에 대해서는 약간 좀 다른 의견이 있는데요.
네.
네.
뭐냐면 이제 소득주도 성장과 과연 혁신 성장이 완전히 배치되는 것이냐. 저는 꼭 그렇지는 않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결국 소득주도라는 건 가계의 소, 가처분 소득을 좀 올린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그렇지 않아도 이, 이 상위 계층, 그러니까 십 퍼센트 임금과 이제 하위 십 퍼센트 임금 격차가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오이시디에서 한 두세 번째 정도 되는데요. 다섯 배 정도가 넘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어, 소득을 그, 그러니까 가계 소득을 좀 늘려야 된다. 그건 대부분 사람들이 공감을 할 거예요. 돈을 써야 뭔가 경제가 돌아가거든요. 근데 하지만 또 기업도 어느 정도 이제 투자를 하고 고용을 늘리는 게 필요하거든요. 저는 그게 반드시 대치지 않는다.
네.
그러니까 하나를 선택해야 되는 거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봐요. 그러니까 어쨌든 경제 주체를 우리가 뭐 저도 경제 전문가는 아니다만 기업, 그다음에 정부, 가계 이렇게 세 개를 들거든요.
네, 가계기업 정부.
정부 입장에서는 그렇죠.
네.
기업 입장에서 당연히 투자를 해서 일자리를 늘리는 게 역할이고요. 그다음에 정부 입장에서는 재정을 투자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 재정을 투자해서 일자리를 늘리는 건데 당연히 그 돈이 당연히 그 가처분 소득 늘리는 대로 가야 된다. 저는 그래서 그거를 반드시 양자 택일을 하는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요. 지금 말씀처럼 당연히 이제 지금 일자리 문제라든지 아니면 우리 뭐 국민연금 문제 같은 건 저는 아주 치명적이라고 봐요. 이거는 사실은 좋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 현재 시대에. 왜냐하면 미래 세대의 부담을 지금 우리가 줘야 되느냐는 거라서 지금 현재 지금 일하는 분에는 이 개편되는 것도 좋아할 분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죠.
어찌 보면 이제 안 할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인데 이런 부분들이 저는 아마 좀 지지율을 좀
네.
음.
끌어당기고 있다고 봅니다.
근데 부대변인님한테 조금 제가 반론 아닌 반론을 좀 제기를 해보고 싶으면 부, 그 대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그 고소득층의 월급을 그 사람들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올려주지 않아도 잘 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렇게 올려주고 소득주도 성장을 함으로써 밑에 사람들은 일자리가 없어졌어요. 이런 분들은 그 소득 십만 원, 이십만 원 때문에 세계가 왔다 갔다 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 그 소득 분배 지표가 더 악화됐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소득주도 성장을 계속 지금까지 옳았기 때문에 옳았다라고 보고 앞으로도 계속 가져갈 것이다.
제가 아까 전제적으로 말씀드린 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소득이 굉장히 낮은 수준이에요.
네.
기본적인 기초임금이라든지 이런 게. 임금 수준이 사실은 경제 규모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아까 말씀드렸지만 경제 규모 십이 정도 되는 나라 중에서는 기초임금, 저, 최저임금 같은 게 굉장히 낮습니다.
네.
다 아시겠지만 뭐 호주나 이런 데들은 사실 이만 원 넘는 나라도 많아요. 만 원 넘는 나라 많거든요.
네.
물론 이걸 당장 급히 올릴 수는 없는 거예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어떤 최저임금 수준이 굉장히 낮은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물론 어느 정도 인상해야 되는 건 맞는데 물론 그거를 뭐 만 원으로 당장 내년까지 해야 되냐 내후년까지 해야 되냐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약간 뭐 달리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그래도 어쨌든 어, 기본적인 어떤 소득 수준 좀 맞춰줘야 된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그게 안 되면은 뭐 예를 들어서 실업급여라든지 어쨌든 복지 혜택으로 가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큰 틀에서는 저는 배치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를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소득주도, 그러니까 기, 소득주도가 지금 어찌 보면 이제 어, 최저임금 올리는 문제로 지금 대변되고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를 폐기해야 되느냐? 지금 그렇지는 않다고 본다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최저임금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나라는 거죠. 근데 그게 저는 어, 약간 어, 당장은 안 바뀔 수 있다고 봐요.
네.
왜냐하면 산업 구조적인 거거든요.
네.
그동안에는 뭐 백, 사실은 최저임금이 지금 정도 수준이면 한 백, 월, 월급으로 따지면 한 백오십칠만 원 정도예요.
음.
작년 그전에는 백, 올해.
작년까지요. 예.
올해로 보면은 이제 지급하는 금액이 백오십칠만 원이고,
월, 예.
네.
예, 예. 내년, 작년, 그전에는 보면은 어, 한 백사십만 원 이 정도예요. 내년 정도면 한 백칠십만 원 이 정도 되는 선이거든요.
네.
사실은 어찌 보면 우리가 받아들이기에 만 원 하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만 원 하면 한 백구십만 원 정도 됩니다. 그, 그렇게 보면 그게 많은 금액은 아니에요.
그 자영업자들이 근데 제일 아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물론 그렇죠. 자영업자라든지 아니면 중소기업들이 이게 적응하는 좀 시간이 저는 좀 필요하다고 봐요.
네.
근데 어쨌든 백오십만 원 정도 급여 받으면서 우리가 이거 백오십만 원 급여 때문에 우리나라가 어, 경제가 어렵고 이거를 감당 못한다.
네.
이 정도 경제 수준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네, 뭐 경제적인 측면에 대해서도 좀 분석을 주셨는데 어쨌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공고하다가 추락을 했다가 어쨌든 다시 육십 퍼센트로 회복을 했는데 궁금합니다. 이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상승세로 돌아설지 아니면 반짝 회복을 했다가 다시 추락을 할지 지금 이 이번 주 다시 시작되는 동안 정치라든가 경제 쪽에서 움직임이 활발할 텐데 과연 이런 움직임으로 봤을 때 대통령의 지지율은 다음 주에 어떻게 될까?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
지지율 변화라는 게 그러니까 주식시장 비슷해가지고 계속 내려가지만 하진 않습니다.
네.
등락, 등락, 등락하면서 이제 추세를 형성하는데 지금은 이제 내려가는 추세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여당 내부에서도 얘기한 대로 그동안이 비정상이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오십오 점 육 퍼센트까지 이제 내려왔었는데 오십오 퍼센트라는 지지율이 낮은 지지율이 아니에요.
네. 그렇죠.
민주사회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그 전국을 운영할 수 있, 있는 걸로 보거든요.
네.
다만 지금 추세는 그 오십팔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올라갔다고 해서 반등이라기보다는 조정이라고 봐야 되고 앞으로 추세는 내려갈 가능성이 더 많은데 이제 그 저기 문 대통령이 그거에 대해서 어떤 이제 그 정책적인 대안을 내놓느냐가 중요한데 여러
네. 음.
네.
가지 요인을 아까 우리 현 부대변인도 지금 국민연금 포함해서 그 제시를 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두 분 말씀하신 대로 경제고 또 하나는 안보라고 봅니다.
네. 음.
음.
이번 여론조사도 보면은 그 반등의 가장 중요한 원인이 그 남북관계
네.
네.
이면서 반, 그 지주, 지지율은 반등했는데 또 그 부정평가도
부정평가도 늘었어요. <laughs>
같이 올라가고 있는
늘었는데 그
네.
거죠?
부정평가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또 너무 친북적이라는 거거든요.
신기하더라고요. 네. 네.
아, 참, 어,
부정평가도
네.
같은 사안인데요.
삼십일에 삼십이로 늘고 긍정평가도 육십으로
그러니까,
네.
늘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지금 여론의 그 조정기면서도 혼란기인데 여기서 좀 더 그 경제 안보에 대해서 문 대통령께서 좀 더 명확한 메시지를 그 제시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현 부대변인, 그러니까 뭐 같은 사안을 두고 양쪽에서 찬반을 하는 것 같아요. 이 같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이 반등을 하려면은 어떤 요소들이 좀 들어가야 할까요?
당연히 저는 경제 지표에 대한 청신호가 켜져야 된다라고 봅니다. 아무래도 일자리 같은 게 당장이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네.
그렇죠.
정도 일자리라든지 아니면 뭐 고용 상황, 지금 말씀하신 자영업자 부분들, 자영업자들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주요 강남이라든지 뭐 주요한 그 상권에 보면요, 문 닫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폐업률이 너무 높아요.
예, 저도 뭐 조만한 변, 변물 사무소 운영하고 있지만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네.
대부분 후배들 보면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어느 한 정권의 문제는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점점점 자영업 비율이 우리나라가 또 굉장히 높은 나라예요. 다른 나라보다.
그렇죠.
네.
그렇고 또 굉장히 자영업 중에서도 식당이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특정 업종들의 커피숍 우리 지금 뭐 거의 건물 하나에 두세 개씩 있거든요.
서비스 업종들.
그 정도로 굉장히 어찌 보면 특정 업체에 집중돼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 그 사실은 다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든 입장인데 뭐 하루아침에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도 어쨌든 자영업자들의 좀 활로를 틀어줘야 된다. 이제 임대차 보호법이라든지 아니면 상가 뭐, 뭐, 그, 저, 임대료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 아니면 은행 이자라든지 뭐 카드 수수료라든지 어쨌든 자영업자들이 조금 더 이렇게 장사를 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된다 생각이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